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뉴스입니다. 대구백화점은 29일 동성로 본점과 현대백화점에 임대 중인 현대시티아울렛 대구점 및 물류센터를 공개 매각한다고 고시했습니다. 다음 달 12일 매수 의향서를 접수합니다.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 대구시는 대구백화점 본점이 동성로 상권에서 상징성이 가장 큰 건물인 점을 감안해 이번 공매 결정을 크게 반겼습니다. 매수자가 결정되는 대로 사업 주체와 만나 협업 방향을 적극 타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대구지법 안동지원은 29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영풍 석포제련소 박영민 대표이사와 배상윤 석포제련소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재판부는 범죄 혐의가 중대하고 도주 우려, 증거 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구속영장 발부 사유를 밝혔습니다. 관련법 시행 이후 대표이사가 수사기관의 수사 단계에서 구속된 것은 대구 경북에서는 첫 사례이고 전국에선 두 번째입니다. 올해 추석 차례상 비용이 작년보다 2% 정도 줄어들 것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29일 전문 가격조사 기관인 한국물가정보에 따르면 올해 추석 4인 가족 기준 차례상 비용은 전통시장 30만 2,500원, 대형마트 39만 4,160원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물가정보가 추석 차례상 비용을 조사한 2004년도 이래 전년 대비 비용이 하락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올해 추석 차례상 비용이 줄어든 것은 사과 가격이 지난해보다 많이 내린 영향이 컸습니다. 햅쌀과 공산품 가격이 내리고 축산물 가격도 안정세를 보인 것도 요인입니다. 대구 지역 숙박업소 10곳 중 8곳꼴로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9일 대구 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숙박업소 776곳 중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곳은 17.8%의 138곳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82.2%의 638곳엔 부천 호텔처럼 스프링클러가 없다는 것입니다. 19명의 사상자를 낸 경기도 부천의 호텔 화재 당시 객실 내부에 스프링클러가 없어 피해가 더 컸다는 지적이 나오는 만큼 법 개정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지난해 행정대집행 과정에서 공권력 간 물리적 충돌이 발생한 대구 퀴어문화축제가 내달 28일 같은 장소에서 열립니다. 대구 퀴어문화축제 조직위원회는 29일 축제를 위한 집회를 경찰에 신고하고 다음 달 28일 중구 동성로 대중교통 전용지구에서 열겠다고 했습니다. 작년 행사와 같은 장소입니다. 올해는 40개 부스에 3천여 명이 참여합니다. 대구시는 이번에도 도로 점령은 불허라는 입장이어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대구 퀴어 반대 대책본부는 대구 경북 다음 세대 지키기 학부모 연합과 함께 내달 28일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집회를 신고해 맞불을 놓을 예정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충섭 김천시장이 항소심에서도 당선 무효형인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대구고법 제1형사부는 29일 열린 김 시장에 대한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검찰과 피고인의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한 원심 판단을 유지했습니다. 선출직 공직자는 공직선거법이나 정치자금법 위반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최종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돼 직을 상실합니다. 지금까지 8월 30일 금요일 영남일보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